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화요일 아침 예배 아버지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에게 예배 드리는 것은 기쁨입니다. 행복입니다. 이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창세기 41장 32절로 36절 말씀입니다. 바로께서 꿈을 두 번 겹쳐 꾸신 것은 하나님이 이 일을 정하셨음이라. 하나님이 속히 행하시리니 이제 바로께서는 명철하고 지혜 있는 사람을 택하여 애굽 땅을 다스리게 하시고 바로께서는 또 이같이 행하사 나라 안에 감독관들을 두어 그 일곱 해 풍년에 애굽 땅의 5분의 1을 거두되 그들로 장차 월 풍년의 모든 곡물을 거두고 그 곡물을 바로의 손에 돌려 양식을 위하여 각 성읍에 쌓아두게 하소서. 이와 같이 그 곡물을 이 땅에 저장하여 애굽 땅에 임할 일곱 해 흉년에 대비하시면 땅이 이 흉년으로 말미암아 망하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전백승. 알 때 우리는 대비할 수 있고 대비하면 이길 수 있습니다. 살아가는 삶, 오늘 5분 1도 알지 못하는 나, 하지만 영원과 영원, 이 영원하신 우리 하나님이 내 아버지시니 다 아시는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면 그 권세를 누리겠지요. 바로는 꾼 꿈을 인하여서 심히 근심했지만 자기 앞에 서 있는 그 요셉이 하나님이 말씀하실 겁니다 라고 말하니 자기 꾼 꿈을 줄줄줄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요셉은 그 꿈을 듣자마자 바로 해석을 해주는데요. 7777, 7년을 이야기한다. 앞선 풍성하고 살찐 암소, 풍성한 이삭은 풍년, 그리고 뒤따라왔던 아주 흉악하고 파리한, 그리고 아주 못생긴 그런 암소와 또 이삭은 흉년. 이 일이 두 번에 걸쳐서 꿈을 꾸게 된 것은 반드시 그리고 속히 하나님께서 이루실 일이다 라고 하며 그 근심했던 그 꿈을 바로 알려주었습니다. 속이 시원하지요. 그런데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자, 그러니 어떻게 대비해야 하는지도 알려주는데요. 일단 명철한 사람을 세우라. 2번, 그 풍년의 기간에 20% 세금을 걷어들여라. 굉장히 큰 양이지만 그때의 풍년 시기이기 때문에 그것은 부담되지 않을 거겠죠. 그리고 세 번째, 그 모든 것들 다 창고에 걷어들여라. 이렇게 준비하면 흉년 때에 망하지 않을 겁니다 라고 해결책까지 이야기해 줍니다. 왜요? 우리 하나님은 지금 이 아브라함의 가족들을 쫙 이끌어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기까지 하나님 이미 계획 속에 있으시고 이 흉년의 때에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을 보호하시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이렇게 계획 속에 이루어지고 있는 거잖아요.
그거를 안 바로는 속도 시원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 알려주는 저 요셉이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구나. 하나님께서 너에게 보여주었으니 너만한 사람이 없다 하고 인장방지를 딱 깨서 그에게 껴주었습니다. 이것도 참 그 노예를 바로 높은 자리로 세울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이 하신 일이지만 바로도 멋져요. 그렇죠? 우리는 누구에게든지 배울 수 있어야 되거든요. 어린아이에게도 배울 수 있어야 되고 노예에게도 배우는 이 바로의 자세도 보게 됩니다. 자, 가족 여러분, 우리의 삶이 어떠세요? 대비하고 계시나요? 준비하시나요? 우리 예수님께서 그러셨어요. 마지막 때가 온다. 준비하고 있어라. 깨어 있어라. 그래서 다섯 처녀, 다섯 처녀 둘을 비교해 주셨죠? 앞선 다섯 처녀는 늘 기름에다가 등을 준비하고 있었죠. 하지만 미련한 다섯 처녀는 기름을 준비하지 않았어요. 언제 신랑이 올지 모르니까. 그러나 누구도 알지 못하는 순간에 그는 왔고 기름을 준비하지 못했던 미련한 처녀들은 들어가지 못하고 밖에서 심히 울게 되었다 라고 하시면서 우리에게 주님 오실 날을 준비하라고 하셨어요. 그러면 그 준비는 무엇인가요? 바로 이 땅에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이에요. 이 땅을 무시하지 않으세요? 이곳에서 내게 맡겨주신 것에 감사하면서. 또 한 가지는 대비하라 라고 하실 때 이거 참 감사한 게 어제까지 못했다면 오늘부터 하면 돼요. 사람들은 자책하기가 쉽거든요. 실패하는 사람들은 자기가 지난날에 하지 못했던 100가지를 매일 후회만 하면서 산대요. 성공하는 사람들은 당장 오늘부터 내가 할 수 있는 일부터 시작을 한대요. 세상 사람들도 그렇게 살아가는데 하물며 하나님의 자녀는요? 내가 지난날에 깨닫지 못했으면 이유가 있겠죠. 하지만 오늘 깨달았다면 그것도 은혜예요. 내가 그때 좀 더 빨리 알았더라면, 내가 그때 깨달았더라면 이후에는 우리에게 한 발짝도 앞으로 나가게 할 수가 없어요. 오늘 알게 해주셨으니까 오늘 할 수 있는 일부터 한 걸음 시작하시자고요. 우리에게 무엇을 대비하게 하실까요? 삶에서 어떤 부분들을 정비하게 하실까요? 기대합니다. 하나님께 여쭤가시면서 오늘 이 하루 하나님이 지금부터 시작하면 돼 라고 하시는 그 준비하는 것, 우리 모든 각자 식구분들의 삶에 그런 변화가 또 그런 시작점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요셉을 세워진 그 이집트는 어떻게 이루어져 가고 또 그 뒤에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내일도 함께 예배드리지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캄캄하고 울창하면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 오히려 알면 쉽습니다. 우리 귀한 가족들에게 하나님께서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전백승 이 메시지를 주시고 오늘부터 시작하면 된다. 그리고 늘 깨어 준비하라. 우리 모두에게 이 말씀 주신 것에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